한 시 십 분에 제가 이걸 켜놨거든요. 어, 일단은 얼마나 시원해졌는지 들어가 볼게요. 지금 한 시 십칠 분이에요. 칠 분. 내가 더워서 그런가? 확 시원한 감이 없네. 다시 한번만 저쪽으로 한번 뒷문을 열고 봐야 되겠다. 어우, 앞에는 되게 시원하네. 역시 움직였다 쓰는 것보다 특히 낮에, 예, 저같이 더운 걸 싫어하는 사람들은, 아니, 아니 더운 걸 싫어한다기보다 무지하게 더위 타는 사람들은 낮에 이걸 킨다기보다, 아, 낮에는 저 같으면은 그냥 그 타프 밑에서 선풍기 켜고 있을 것 같고, 저녁에는 끈적함이 덜할 것 같아요. 일단은 앞에 시원해요. 아까 또 그 실내에서 테스트 했던 거랑 역시 좀 다른 게 있는데, 제가 이거 설치하겠다고 생쇼를 하느라고 지금 땀을 좀 흘리긴 했거든요. 어. 앞에는 시원해. 일단 여기까지는 의자 다 접고 주무시니까 모르겠어요. 일단 시원할 것 같긴 해요. 예, 일단은 후기는 이걸로 맞춰야 될 것 같아. 아, 느낀 거는 이 테일게이트나 sunshade 이렇게 이런 데다가 얘를 꽂아가지고 쓰는 건 아닌 것 같고, 그렇다고 또 안에서 호스를 빼는 것도 진짜 지랄 같을 것 같고, 어, sunshade를 우리 무시동 창문 그때 가리개처럼 호스 형식으로 만들어야 될 것 같아. 하는 김에 겨울에도 그걸 호스 형식으로 만들어야 되겠어요. 그래야 전철은 여름이고 겨울이고 무시동도 쓰고 이것도 쓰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아, 야, 이거 진짜 너무 고생했다. 얘는 그냥 차박을 아닌 것 같아요. 제 생각에 그냥 차박을 하더라도 캠핑장 가서 차박할 때, 그럴 때 이렇게 넣고 쓰겠다 하면 이렇게 귀찮아도 쓰세요. 예. 예, 저 같으면 차라리 원터치 하나 던지고 거기 발포 매트 하나 깔고 이제 잘 것 같아요. 솔직히 그게 더 편할 것 같아요. 일단은 그렇습니다.